그냥 들어가잖아. 잘 봐봐. 해봐. 꽉 잡아봐. 어때? 자, 꽉 잡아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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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이거 꽉 잡아. 잡아서 어때? 자, 여기서 마찬가지. 그냥 잡았지. 그럼 가서 봐봐. 얘가 지금 팔이 걸려있지. 근데 봐봐. 이 팔이 어때? 근데 여기서 봐봐. 나갈 때 이 팔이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잘 봐. 아, 그냥 내가 갔어. 그러면 상대가 올 거 아니야. 그치? 맞부딪힌 상태에서 봐봐. 이 그립돼 있는 거 봐봐. 근데 나는 정면이야. 이거 지금 정면. 잘 봐. 여기서 여기까지 상대가 봐봐. 잡은 거 여기서 넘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. 알았지? 일어나는 건 하지 말고 중심 잡는 것만 해. 일단 갔어. 잡았어. 어때? 어. 알았지? 뒷다리는 나중에 갈 거야. 요것만 갔어. 봐봐. 어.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오면 어때? 툭 끌고 툭 끌고 어때? 이거 잡혀있잖아. 알았지? 내가 앉아줘야 돼. 끌고 돌려주고 뒤, 상대가 어때? 잡혀있는 게 네가 돌려봐. 뒤로. 앉아봐. 앉아봐. 봐봐. 상대가 어때? 뒤, 올라오면 그러지 어때? 이렇게 뒤로 넘어가야 돼. 상대가 갔던 게 이렇게 가줘야 돼. 그리고 나는 어때? 나 지지 말고 목도 마찬가지야. 여기 잡혀있어도 잘 봐. 어. 알았지? 들어가는 거 하지 말고 내가 봐봐. 상대방하고 이렇게 해서 앉아주고 이렇게. 대신 여기서 봐봐. 그대로 이렇게 잡지 말고 잘 봐봐. 툭, 툭, 툭 하고 나서 어때? 알았지? 걸어주라고. 자, 끌어잡지 말고 여기서 품에 안아주라고. 알았지? 그냥 여기서 어때? 짧기 때문에 갈라고 하면 튕겨. 잡으려고 하면. 그러니까 어때? 툭, 툭, 툭. 여기서 툭, 툭. 알았지? 한번 해봐.